위원장께서 인터뷰 하나 보니까 그 이재명 경기지사하고 그 사법연수원, 예, 그때 무슨 결의를 했다면서요, 끝나면서.
네, 네, 네. 사법연수원 동기입니다. 네. 뭐 결의라기보다도 연수원 다니면서 그 당시가 이제 전두환 대통령 때였거든요.
예,
그 엄혹한 이제 군사독재 시절이었는데 뭐 우리 대표께서도 다 경험하신 시절이니까 다 뭐 판검사 되려고 이제 시험 뭐 음, 사법시험 봤지만은 연수원 다니면서 우리가 이렇게 음, 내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나 혼자 판검사도 편하게 살 판검사 돼갖고 변호사 돼도 돼서 편하게 사는 그렇게 살아서 되겠냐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당시 인권 문제라든가 또는 민주주의 문제들 이런 걸 연수원 내에서 일종의 언더서클을 만들어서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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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 지사하고 저하고 그러니까 같은 반은 아니었는데 그 언더서클의 멤버여갖고 굉장히 가깝게 지냈고 연수원 마치면서 야 우리 판검사 하는 것보단 그래도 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인권 신장을 위해서 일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많이 했었죠.
음, 예, 음,
근데 저는 이 지사가 그 한 삼 년 전에 그 경선에 나왔을 때하고 많이 달라졌다고 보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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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당히 진화하고 또는 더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들이 또 많은 시련을 겪었고 그러면서도 또 성숙해졌고 어, 더 차분해졌고요.
예, 예,
또 국가와 국민에 대한 어떤 책임감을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예, 천삼백오십만 원 이제 경기도정을 맡으면서 아, 그, 그 무게감을 많이 느끼고 있죠, 본인이.
예, 예,
그래서 정책에 대해서도 시장, 백만 성남시의 시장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천삼백오십만 경기도정 맡으면서 정책적으로도 좀 깊이 있게 생각하고 폭넓게 생각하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요.
음,
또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지사가.
예,
아, 그리고 에, 뭐 그 이전과는 좀 물론 그 과거에는 일부 우리 국민들이 이 지사가 좀 과격하지 않냐, 좀 급하지 않냐고 했지만은 에, 지금 굉장히 차분해졌고요.
예, 음, 음,
차분해졌고, 어, 중에 국민, 경기도민들이 이 지사의 어떤 정책 능력이라든가 또는 행정 추진에 대해서도 상당히 안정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예.
예.
국민들은 백 미터, 뭐 오백 미터에서 이, 이 지사를 바라보는데 우리 위원장님은 <laughs> 아주 가까이서 어떻습니까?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 인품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그러니까 그 과거에 여러 가지 뭐 아주 그 개인적인 실수죠. 뭐 본인도 그런 가족 간에 있어서 있었던 불행한 어떤 사건들이었는데 본인도 많이 반성을 하고 있고 아무리 뭐 그 상황이 불가피했다고 하더라도 실수는 실수한 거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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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나 이 지사가 굉장히 소탈합니다. 그 정직해요. 그 어떤 분들은 이재명이가 무슨 뭐 누굴 배신할 거 아니야. 제가 아는 이재명은 제가 팔십칠 년부터 지금 한 삼십삼 년 이상을 이 지사하고 같이 행보를 같이 해오고 있는데 거의 끊임없이 계속 해왔는데 정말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음, 예, 예, 아,
그리고 자기를 신뢰했던 사람들을 배신하지 않고 뭐 어떤 분들은 이재명이 되면은 뭐, 어?
음,
또 뒤통수 치지 않겠냐, 세상 뒤집어엎겠지 않겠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나 이재명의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을 보면 그런 게 없습니다.
음,
자기와 함께 했던 사람들을 같이 챙겼고 특히 본인이 정치적으로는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우리 민주정부의 어떤 가치와 노선을 계승하겠다고 하는 확고한 의지가 있어요.
음, 예.
누구보다도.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는 이재명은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어? 우리, 우리 민주정부의 어떤 전통적인 가치들, 그러면서도 우리 사회에 특히 경제에 있어서 어떤 혁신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고 있다.
음.
저는 감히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본인이 이렇게 그 보수의 그 원래의 가치, 음. 과거를 갖다가 존중하고 계승하면서 앞으로 여러 가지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을 약자라든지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수용하고 나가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자기도 보수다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
네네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예, 늘, 늘 저하고 이 지사하고 얘기할 때 그렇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요. 예.
아, 이 지사가 저한테 형하고 내가, 나가, 내가 딱 보수주의자다.
응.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어, 어,
어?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들 지키면서 거기에 매몰되고 안주하는 게 아니라 그것만 챙기려는 게 아니라 변화에 맞게, 변화에, 변화에 맞게 우리가 변화하고 새롭게 변화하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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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그런 어떤 자세를 갖고 있고, 그다음에 그 과정에서 탈락하는 사람들, 사회적 약자들 우리가 보듬어서 함께 나가는 그게 사실 또 보수의 가치입니다, 사실은.
예, 응. 그렇죠. 예,
그래야 그 사회가 건강하게 유지하고 발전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런 의미에서 보수다. 우리 사회에서 뭐 그야말로 맹, 맹목적으로 과거를 지키고 내 것만 지키려고 하는, 기득권만 지키려고 하는 그건 보수가 아닙니다.
예, 예,
그건 수구죠, 사실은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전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를 지키면서 사회를 통합해 나가면서 새로운 어떤 가치들을 창출해 나가는, 그러면서 이재명은 진보적이고 또 혁신적이죠, 사실은. 누구보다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네. 저는 뭐 이 지사가 상당히 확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확장성이 있다.
어떤 예, 예.
예,
일단 뭐 지역적으로는 또 영남 출신이기도 하고 또 예, 그다음에 가장 큰 경기도지사로서의 어떤 행정력과, 행정력과 또는 정책적 능력들을 보였기 때문에 또 그리고 또 유연하고 또 통합적인 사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예, 음, 예, 유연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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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 보기보단 훨씬 유연합니다. 훨씬 유연하고 우리, 예, 예.
잘 안 알려진 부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 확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저는 뭐 윤석열 총장은 뭐 후보 나가겠습니까? 저는 윤 총장은 그냥 검사입니다. 제가 아는 윤석열은 검사이기 때문에 좀 좋은 검사로서 이렇게 마무리하기를 좀 기대합니다.
음, 음, 예,
차라리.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